무더운 여름이 찾아옴과 동시에 여름방학도 시작되었는데요. 다들 어떤 활동을 하며 방학을 보내고 계신가요? 곧 이 학기가 시작되는데 그 전에 중요한 것이 있죠? 네, 수강 신청입니다. 새내기는 물론 재학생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저희 엠씨씨가 간단히 정리를 해왔습니다. 우선 경성대학교 학과별 졸업학점 기준입니다. 졸업학점과 직전 학기 평균 평점에 따라 최대 수강 신청 가능 학점이 달라집니다. 이천이십 학번부터는 소속 계열을 제외한 두 개의 영역에서 각각 한 과목씩 총 두 과목을 졸업 전까지 필수로 이수해야 합니다. 예시로 예술종합대학 학생은 인문사회 영역 세 과목 중 한 과목, 과학기술 영역 세 과목 중 한 과목을 졸업 전 필수로 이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선택교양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번부터는 네 개의 역량별로 이 학점씩 팔 학점을 필수로 이수하고 나머지 육 학점은 역량과 관계없이 총 십사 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 각 과목이 어떤 역량에 해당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선택교양 편성표를 뒤에 첨부하였습니다. 앞서 수강 신청 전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들에 대해 설명을 했다면 이제는 수강 신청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육일부터 칠일까지는 이 학기 예비 수강 신청 기간입니다. 팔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는 이 학기 본 수강 신청 기간입니다. 예비 수강 신청 기간이란 예비 수강 신청 기간에 신청한 과목의 인원이 정원의 칠십 퍼센트 이하면 자동 신청 처리가 완료되고 인원이 초과되면 본 수강 신청 기간에 다시 수강 신청을 진행해야 합니다. 수강 신청 사이트는 네이버 검색창에 경성대학교 수강 신청을 검색하고 학부생 수강 신청을 클릭하면 됩니다. 최초 로그인 후 반드시 비밀번호를 변경해야 수강 신청이 가능하고 수강 신청 사이트는 이십 분 전부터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이외의 유의사항도 첨부하였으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MCC 뉴스는 팔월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